입을 하나, 둘, 셋.
이 봐라 이 봐라.
아니 방향이 틀렸잖아 지금.
말, 말, 말.
하나, 둘, 셋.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화이팅!
예.
한 번 더.
잡았어, 잡았어.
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제 한 번 더.
자, 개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걸.
네? 다 잡아가?
걸로 걸로 아까
야구, 야구,
야구!
걸.
잡을 거 없나?
파란 거.
여보세요? 그 종이컵하고요.
여기 선수들 나가시죠.
비닐 장갑
이 선수들 입장도 이런 느낌이야.
어째 그쪽 팀이 메가리가 없다.
힘내, 힘내, 화이팅!
파이팅! 세게, 세게.
걸!
목사님 자 선수 같이.
그래도 좀
아니 아니.
아니
아직 멀었어.
화이팅!
자, 자, 이게 죄송합니다. 이거 밟기만 하면 무조건 무효야.
하나, 둘, 셋.
화이팅!
심판 저.
저희가 좀 실력이야.
자,
이쪽 팀 제일 잘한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개.
빨간 거.
아직 멀었어. 아니
전개, 전개 자, 하나, 오케이.
아직
하나, 둘, 셋. 와.
걸.
빨간 거, 빨간 거.
자, 합시다.
그렇지, 그렇지.
막 힘차게 던집시다. 그거 보지 말고 빨리 자, 힘차게
그래 그래.
걸로 가서 일단 청구.
자,
이렇게 앞으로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온다!
자, 힘차게 던집시다.
화이팅!
자. 깜짝 놀란 거야, 이거 반칙이야. 이거 반칙이야, 반칙.
아니야, 아니야.
됐어.
하나!
하나, 둘, 셋.
돌려라, 돌려라, 돌려.
더 잡고! 더 잡고 더 잡고 더
또 잡아.
아니네.
유셨잖아, 유사하고 도 잡았잖아.
어, 와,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자, 둘, 셋.
하나, 셋!
어.
오!